따뜻한 햇살이 쏟아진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스치는 생각. 오늘은 어떤 하루가 기다릴까? 한국 생활 한 달째 난 당해버렸다. 부동산 사기. 월세로 살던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 보증금 이천만 원은 공중분해됐고 남은 돈은 새 집주인에게 두 달치 반값으로 털렸다. 이제 남은 한국 관광의 목표는 그저 생존이다. 내 손이 빨래판이 되어간다. 알바 찾기. 관광 온 외국인에게 일자리는 없다. 알바 천국이 나에겐 지옥이다. 한국에선 자전거 절도가 유행이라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는 농담이다. 농담 반, 진담 백 퍼센트. 자동차에 팔다리를 내어주고 돈 버는 법은 블랙박스가 보급되면서 없어졌다. 복권은 외국인한테도 당첨금을 주는 걸까? 아니, 그건 둘째치고 내가 복권에 승리할 수 있는지가 먼저다. 직장에서 해고, 해고 기념 여행 중에 월세 사기. 내 인생은 지금 빨간불이다. 공원은 항상 에너지를 준다. 빌딩 숲에서 숨이 막히면 진짜 숲에서 숨을 쉬면 된다. 좋은 느낌, 좋은 에너지. 빨간불에 건너는 사람. 외국인이다. 한국인이 아닌 나는 한국인이 아닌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반가움이 있다. 이방인끼리는 서로 통하는 게 있는 법. 아오키 타카코. 한국 관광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대화한 사람이다. 돈이 없는 절박함이 나에게 용기를 줬을까? 그녀와의 대화는 십 분을 넘겼다.
Jesus!
오늘은 이상하게 조용하고 기분 좋은 밤이다. 내 통장 속 숫자는 영이 됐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시작된 기분이다.
나는 오늘도 혼자 일어나자마자 알바 천국을 키고 온라인 게임을 한다. 알바 모집을 몇 시간 동안 쳐다본다고 없는 일자리가 생기지 않는다. 이럴 땐 게임이다. 게임만이 나를 웃게 만든다. 멜라토닌, 사람을 밝게 만들고 기운을 북돋는 호르몬. 빛이 눈 아래 들어가는 것만으로 활성화된다. 공원은 멜라토닌을 생산하는 훌륭한 공장. 근데 이상하게 오늘은 어제처럼 용기가 안 난다. 공원에서 공짜물을 마시고 얼려놓은 시리얼을 먹는다. 여덟 시간 동안 밖에 있었다. 밖에서의 한 시간만큼 집에서의 한 시간도 소중하다. 어느 한쪽이 치우치지 않도록 밸런스를 맞추자. 지금부터 여덟 시간 스트레이트 게임이다. 쿠팡 알바를 뛰려면 한국어가 필수지. 영어는 망구 쓸모가 없다. 한국어 공부를 하자. 오늘은 일 분짜리 무료 인강을 반복해서 듣는다. 냉장고에 쟁여놨던 식재료가 바닥을 드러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미국 전통 음식, 팬케이크. 소중한 다과를 밀가루에 풀기, 골고루 젖어준 다음 오븐에 넣어둔다. 구수한 냄새, 맛있겠다. 평소에는 핸드폰을 보며 밥 먹지만 재정위기 상황의 팬케이크는 너무 소중하다. 온전히 여기에 집중해서 먹어보자. 한국의 팬케이크는 라면이다. 싼 라면만 먹으면 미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버틸 수 있다. 다만 내 위장이 먼저 포기한다. 한국 라면은 제한 없이 맵다. 커피숍. 본능이 나를 이끈다. 내 피 속엔 한 손에 뭘 들고 있어야 마음이 진정되는 디엔에이가 있다. 걸을 때 커피를 들고 있어야 자신감이 생기는 그런. 내일은 돈이 없으니 빈 컵을 들고 다녀야겠다. 아침에 집주인이 갑자기 방문했다. 수상한 눈빛과 심상치 않은 분위기. 아침 식사를 대접하며 일단 그가 하는 말을 들었다. 나쁜 상황. 집주인은 내가 그냥 나가길 원한다. 나가기 싫다는 말에 펩시를 던지는 사람은 처음이다.
Cozy. Lendinovi.
나는 즉시 문을 잠그고 집주인을 가둬둔 채 밖으로 나왔다.
인생 최악의 날엔 용기가 생겨 여아구에게 말을 걸 수 있다. 친구 만들기에 실패하더라도 당장 살 집이 없어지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다시 돌아오니 집주인은 사라졌고 대신 집안에 낯선 기운이 감돈다. 세면대가 고장, 컴퓨터가 고장. 명백한 집주인의 복수다. 경찰서에 신고하러 갔지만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이런 문제는 사소한 문제로 분류되는 모양. 자판기를 때려 부셔서 심각한 문제로 만들자. 점점 감당이 안 되는 세면대. 고칠 돈은 없고 집주인은 관심 없다. 양말이 바닥물을 빨아당긴다. 이번엔 좌변기가 말썽이다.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뱉어낸 걸 좌변기가 그대로 뱉어낸다. 나를 쫓아내기 위한 집주인의 전략은 생각보다 치밀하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내가 너무 쉬워 보이나? 한국 피씨방은 식사와 화장실을 제공한다. 테크놀로지. 이렇게 피씨방 생활 이틀째. 월세집에서 나올 생각은 절대 없다. 그보다 내한테 사기친 집주인 일, 집주인 이를 찾아갈 생각이다. 그놈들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자. 나만의 방식으로.